안녕하세요 여러분, 별입니다. 네, 오늘부터 저의 나레이션을 도와줄 제 여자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뭐 얼굴은 나오기가 조금 쪽팔리다고 하고요. 그래서 음성만 나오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끝인가요?
돈도 못 버는 병신 백수 새끼 방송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뭐 하여튼 오늘부터 제 방송을 도와주기로 한 제 여자친구고요. 목소리만, 나레이션만 출연하기로 했습니다. 그 외국에서 온 친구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한국 발음이 좀 어색합니다. 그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제 고민은 제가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데 무슨 주제로 해야 조회수나 구독자가 많이 올라갈지.
아, 우리 만두의 그거는 뭐야?
네.
그러니까 잘하는 게 뭐야? 잘하는 게.
잘하는 거는
어?
딱히 저렇게 잘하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나도 그래. 나도 <laughs> 솔직히 딱히 잘하는 게 없잖아. <laughs> 이거 뭔가 동병상련을 느끼는데?
아, 그럼 엄청.
어? <laughs> 제가 유튜브 한 지 지금 3년 차예요. 3년 차. 3년 차인데 지금 구독자가 10,000명밖에 안 되거든요. 아, 진짜 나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어? 아이씨, 내가 좀 고민 상담을 받고 싶다고. 아이씨. 3년 동안 구독자 10,000명이라고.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그래서 한번 취미를 키워보시는 거 어떤가요? 취미를 키워서 재능을 갖고 재능을 유튜브로 하는 거죠.
존나 사이코네 상식이 없냐? 병신아 거지 새끼 완전 개음지임 잘 안되잖아 빙신아. 일단 중요한 게 존나 재미없은 목소리 개극혐 펴류의 별을 자로 바꿔 읽어보세요.
여행 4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간밤에 종일 내리던 비가 아침이 돼서도 멈추질 않고 있었죠. 저는 하는 수 없이 텐트 안에 틀어박혀 있어야만 했습니다. 한 가지 다행이라면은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제가 텐트를 친 건물에 아무도 출근을 안 하더군요. 아침을 대충 빵으로 때운 저는 텐트에 누워 할 일 없이 시간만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게 비가 이렇게 와서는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말이죠. 오전 9시가 넘어가자 드디어 비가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텐트 안은 너무나 덥고 꿉꿉했기 때문에 저는 밖으로 나가서 주변을 둘러보기 시작했죠. 여행 첫날부터 3일 연장 내리던 비가 드디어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살짝 가랑비가 내리고 있었지만 이 정도라면은 여행하는데 지장은 없어 보였죠. 3일 연속으로 비가 왔기 때문에 배터리 사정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태양광 충전기를 펼쳐놓고 조금이라도 더 배터리를 충전해야만 했죠. 아무래도 이 건물은 토요일에는 쉬는 것 같습니다. 정말 다행이죠. 만약 새벽부터 사람들이 출근을 했어봐요. 저는 비를 쫄딱 맞으면서 자리를 비켜줘야 했다고요. 오전 10시가 다 돼서야 저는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는데요. 어디선가 꼬맹이 3명이 와서는 저에게 이것저것 먹을 거를 주는 게 아니겠어요? 알고 봤더니 그 꼬맹이들은 앞집에 사는 꼬맹이였습니다. 안 그래도 아침부터 앞집 아주머니가 저를 계속 쳐다봐서 아, 나를 신고하려고 그러나 하면서 조금 걱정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 제가 걱정이 돼서 쳐다보고 있었나 봐요. 그러고는 꼬맹이들을 시켜서 음료수며 밥이며 먹을 거를 아주 많이 챙겨주셨어요. 저는 이렇게 친절한 분인 줄도 모르고 아, 나를 신고하려고 그러나 빨리 자리를 떠야 되나? 이런 고민만 하고 있었지 뭐예요. 꼬맹이들은 저에게 먹을 거를 한 보따리 갖다 주고는 저와 함께 기념사진도 촬영했답니다. 꼬맹이 중에 가장 오른쪽에 파란색 옷 입은 꼬맹이 보이시죠? 저 꼬맹이는 저를 굉장히 좋아했나 봐요. 나중에 제가 떠날 때는 막 울면서 저를 끝까지, 동네 끝까지 쫓아왔었어요. 오늘은 오바나자와에서 이곳 유자와까지 가겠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내륙이다 보니까 지형이 우리나라 강원도처럼 그렇게 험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13번 국도만 계속 타고 갑니다. 보시면은 여기 13번 국도예요. 이 13번 국도를 타고 쭉 위로 올라가다 보면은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신조. 며칠 동안 비가 내려서인지 공기가 정말 상쾌했습니다. 기온도 적당했고 컨디션도 만빵이었습니다. 저는 마치 사이클 선수가 된 것처럼 엄청난 속도로 달리기 시작했죠.
왜 이런 도로를 자전거로 달리는지 이해가 안 되네. 위험하게 시리.
네, 맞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또 이런 것들이 자전거 여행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매력 좋아하고 자빠졌네. 하나뿐인 인생 곱고 편하게 남들처럼 살다 적당히 가는 게 장땡이지 이게 뭐라고 이지랄이고.
자동차로 가면 쉽고 편하게 갈 수 있는 걸 왜 고생을 사서 하냐. 이 멍청한 안 도저히 이해가 안 되네.
네, 아무래도 우리 조세피나가 제가 걱정이 돼서 이렇게 좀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래요. 여행이란 거는 힘들고 고생했던 만큼 더 기억에 남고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 곧게 뻗은 도로를 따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전거가 왜 이렇게 빨리 달리지?
네, 제가 타고 있는 자전거가 로드 자전거라서 일반 자전거보다는 속도가 더 빠른 편이고요. 특히나 이렇게 내리막길이 곧게 뻗은 도로에서는 한 스쿠터 정도 속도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외딴 도로를 달리면 무섭지 않니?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달릴 코스는 일본 북부 지역이고요. 굉장히 산악지형입니다. 일본에서도 상당한 시골 깡촌이라서 보시다시피 자동차도 얼마 안 다니죠. 더더군다나 여기는 곰이 나오는 동네라고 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살짝 무서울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보셨죠? 일본에는 아무리 시골이라고 그래도 저렇게 자판기가 어느 곳에나 다 있습니다. 또 이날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다행히 모기가 별로 없었는데요. 제가 일본 여행을 하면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던 게 이 모기 때문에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쩔 때는 텐트 치는 그 잠깐 몇 분 사이에 막 수십 방을 물리고 그랬다니까요. 전 모기가 너무나 싫어요.
그래서 모기를 그렇게 괴롭혔구나.
여행이 끝나고 저는 수많은 모기들을 골로 보냈습니다. 조금 달리다 보니 길이 점점 더 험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본격적인 산악 코스로 접어든 것이죠. 아침에 지도를 확인했을 때만 해도 어느 정도 산길을 예상을 했지만 솔직히 이 정도로 험한 길일 줄은 상상을 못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 신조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체력이...
그러고 보면 별이는 체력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저는 물체력이에요. 근데 아무리 저처럼 물체력이라고 해도 한 여행을 한 일주일 정도만 달리다 보면은 어느새 몸이 굉장히 강력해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고개를 몇 개나 더 넘다 보니 드디어 신조에 도착했습니다. 신조 이후로는 시골 마을이 대부분입니다. 때문에 신조에서 먹을 거라든지 음료수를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왜 잘 가다가 여기서 멈춘 거니?
네, 이곳은 시골의 조그만한 기차역인데요. 흔히들 일본을 철도 강국이라고 하죠. 신칸센을 비롯해서 다양한 열차들이 굉장히 조밀조밀하게 시골 구석구석 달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런 시골 기차역은 주변 자연 풍경과 잘 어우러져서 저처럼 사진 찍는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기차를 타고 여행하는 것도 좋아 보이네.
네, 실제로도 기차를 타고 여행을 다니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자동차나 기차보다는 제 발로 달리는 게 더 좋아요.
드디어 신조에 도착했습니다.
신조에 도착한 저는 간단한 간식과 마실 음료수를 준비했습니다. 서둘러 준비를 마친 저는 유자와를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또다시 시골길이 시작되는구나.
네, 맞습니다. 신조 시내를 벗어나자마자 또다시 시골길이 펼쳐졌습니다.
햇빛이 쨍하지 않아서 달릴 때 덥지는 않았겠네.
네, 맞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자전거 여행은 참 공평한 것 같아요. 맑은 날은 맑은 날대로 좋은 게 있고 이렇게 흐린 날은 흐린 날대로 좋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날 달렸던 도로가 산악지형입니다. 아무래도 고도가 좀 높은 곳인데다가 더군다나 바람까지 좀 많이 불던 날이어서요. 쌀쌀하다 못해 조금 추웠죠. 네, 지금 보시면 앞에 깃발이 흔들리는 게 보이시죠? 이날 바람이 꽤 많이 불었고요. 자전거 여행에서는 아무리 여름이라고 하더라도 긴팔, 긴바지 정도는 필수로 챙겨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런 산악 지형을 다닐 때는 진짜 추워요. 비라도 내리거나 바람이 많이 불고 그러면 굉장히 춥습니다.
네, 지금 마이크를 통해서 바람 소리가 꽤나 크게 들리실 텐데요. 이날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고요. 저는 긴팔과 긴 바지를 꺼내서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몸이 으실으실 떨릴 정도로 많이 추웠습니다.
경치는 정말 좋은 거 같네.
그렇죠? 달리는 내내 그림 같은 전원 풍경이 이어졌답니다. 그냥 평범한 시골 도로였는데 뭔가 관광을 다니는 느낌이었습니다.
어머, 이거 개구리 아니니? 난 개구리가 정말 징그러워서 싫어.
에? 청개구리가 얼마나 이쁘고 귀여운데요.
Oh my god. 대체 이런 징그런 벌레들은 왜 찍고 다니는 거니? 이 빠가사리야?
<laughs> 사실은 제 어렸을 때 꿈이 곤충학자였어요. 바람이 점점 거세게 불어닥쳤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세게 불면 자전거 탈 때 위험하지 않니?
네, 맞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 자전거를 타면 자전거가 휘청휘청거린다고요. 자전거 탈 때는 안전이 정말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 맑은 날에는 일사병을 조심해야 되고요. 비 오는 날에는 자전거 바퀴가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요. 한적한 도로에서는 야생동물을 조심해야 되고, 아무튼 자전거 탈 때는 안전이 최우선이에요. 근데 저는 내리막길만 보면 이 미친 듯한 질주 본능이 사그라들질 않아서 큰일이래요.
자전거는 자전거답게 천천히 타고 다니렴. 지가 무슨 피터 사간이라도 되느냥 저리 밟아대는지.
오르막길과 평지에서는 속도가 빠르게 안 나니까 내리막길에서라도 빨리 달리고 싶은 거죠.
웃기고 앉았네. 지랄 쌈 싸먹는 소리 그만하고 앞으로는 천천히 달리도록 해라.
알았어요. 앞으로는 천천히 달리도록 노력해 볼게요. 헐, 이제 또다시 산길로 접어든 모양입니다. 이거 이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여기서 잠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일본의 산길에는 대부분 저렇게 온도계가 나오는 전광판이 보인다고요. 그래서 저게 보인다 싶으면은 아, 내가 산길에 접어들었구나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한참을 달리는데 뭔가 따끔따끔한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잠자리 한 마리가 제 옷 속에 들어와서 저렇게 앉아있더라고요.
태양광 충전기 리뷰.
네, 오늘 소개해드릴 품목은 솔라팩. 이렇게 열게 되면은 두 개의 태양광 판넬이 보이고요. 두 개의 USB 포트가 있습니다. 하나는 고장나서 안 돼요. 중국산이다 보니까 이 소켓 부분이 잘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저가의 중국산 제품이다 보니까 구매하실 때 좀 AS가 되고 믿을 만한 제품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태양광 충전기를 구매하실 때 가장 크게 고려해야 될 사항은 몇 와트짜리냐입니다. 이 11와트라는 거는 이 암페어 곱하기 5V입니다. USB가 5V거든요. 보통의 이 태양광 충전기는 태양광이 충분하다는 전제하에 급속 충전기 하나 분량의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충전 판넬이고요. 맑은 날에는 충분히 한 이런 배터리 하나, 두 개 정도는 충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4000mAh짜리 외장 배터리거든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이 녀석 충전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오늘은 햇살이 쨍하게 내리쬐고 있어요. 이렇게 가방을 펼치고요. 이렇게 꼽아주고요. 이렇게 꼽아주게 되면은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시작이 되죠. 지금 배터리는 75% 정도를 가리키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얘를 좀 어두운 곳으로 빼볼게요. 이렇게 태양광이 닿지 않는 한 절반 정도만 이렇게 가려 보겠습니다. 그늘로. 그래도 여전히 충전이 됩니다. 여기서 또 한 이 정도 더 가려 볼게요. 아직까지 충전이 됩니다. 아, 이제 꺼졌네요. 이렇게 전체의 한 70% 정도를 그늘로 가리게 되면은 충전이 안 돼요. 보통 낮에는 이 태양광 충전기에다가 이렇게 외장 배터리죠. 외장 배터리를 연결을 해서 외장 배터리를 충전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은, 밤이 되면은 태양이 없잖아요. 그때는 이제 반대로 이 외장 배터리를 활용을 해서 이 외장 배터리의 전원으로 자면서죠. 이건 자면서 저녁에 이 외장 배터리의 전원으로 이렇게 핸드폰이라든지 카메라 같은 배터리를 충전을 시켰고요. 아침이 되면 이게 이제 외장 배터리가 다 닳겠죠. 0%가 되겠죠. 그러면은 그 다음날 아침에 또다시 태양광 충전기에다가 이 외장 배터리를 충전을 하고 그거를 매일매일 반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기를 유지를 할 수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행에 사용했던 외장 배터리입니다. 4000mAh, 4000mAh, 5000mAh, 그리고 5000mAh짜리 이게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는 중간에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를 들고 갔는데 한 4일, 5일 연속으로 비가 내리더라도 버텼어요, 저는. 네, 잘 보셨죠? 저는 여행 시작하고 지금 3일 연장 내내 비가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건 저런 태양광 충전기와 외장 배터리 덕분이었습니다. 드디어 숨이 턱턱 막히는 산길이 시작되었어요. 그래도 이날은 끌바를 해야 될 정도로 가파른 언덕은 나오지 않아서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산길을 달리는 게 의외로 재밌어요. 왜 운동도 중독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게 왜 그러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운동 중독이란 본인의 운동 능력보다 과한 운동을 지속하려는 행동을 말합니다.
See, this exercise stuff's about as relaxing for you as it is for my wife.
No, I don't want to sleep with you, and no, I don't care that I'm 39 and single. It doesn't worry me a bit. Stop looking at my ass!
I wasn't looking at your ass.
What are you doing, Marianne? Focus! Focus! Just stop looking at me! Don't look at me! Say something! Oh, I wish you were dead, I really do.
Ah! Oh, I love you! Oh, let me take you away from all of this.
Psycho! Prove it! On the bike! Now!
Oh, sweet Jesus. Oh, baby, wait, wait, wait. I'll get you. I took out the alpha male. Evolution demands that we rut like beasts.
Oh, God! Bury the misogynistic law of the jungle bullshit!
You got this.
I don't think so, creep!
Woo! I win! Come on!
Come on, what?
Sex reward! That's how this works.
You're deluded! Spread your genome in a gym sock!
Oh, fuck, I love you! Hold me!
뭐든지 적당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힘든 오르막 끝에 드디어 내리막길이 나왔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런 내리막길은 넘나 위험한 것 같아.
Oh my God! 또다시 언덕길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르기는 힘들어도 내려가기는 쉬운 법. 그러고 보면 자전거는 인생의 진리를 몸소 체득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전광판 또 나왔죠. 이곳이 겁나 산길이라는 거예요. 이 앞에는 자동차 전용 도로가 시작될 겁니다. 여기서는 13번 국도가 두 개로 나뉘어요. 왼쪽으로 가면은 자동차 전용 도로고요. 여기서 우회전을 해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요. 여기에 굉장히 거대한 헤어핀이 있어요. 이 부분이죠. 실제로 타보면은 완만하게 굽어서 되게 뭐랄까 재밌어요. 그냥 재밌습니다. 재밌는 아주. 가다 보면 이런 양갈래길이 나오는데요. 좌측은 자동차 전용 도로고요. 여기서 우측으로 달려야 됩니다. 우측으로 빠지게 되면 바로 내리막길 다운힐이 시작되는데요. 이 구간이 굉장히 재밌고 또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 그런 다운힐 구간입니다. 이 다운힐 구간이 아직까지도 제 머릿속에 남는 건 마지막 끝에 헤어핀 구간인데요. 다운힐 끝에 위치한 완만한 헤어핀은 무릎이 거의 땅에 닿을 정도로 그렇게 자전거를 숙여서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그게 뭐가 재미있다는 거지? 한번 넘어져서 다리가 부러져 봐야 정신을 차리겠구나.
조세피나, 너는 내 마음을 너무 모르는 것 같아.
호호이하하 호호호호하이 크크크크냐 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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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앙 나 귀여워 앙앙.
제 안전을 위해서 가급적 인도로 달렸는데요. 보시다시피 인도의 포장 상태가 그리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저처럼 로드 자전거로 일본 여행을 준비 중이시라면은 그냥 찻길로 계속 달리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일본에 와서 정말 부러운 게 있었다면 자연 경관을 너무나도 잘 보존해 놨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본 어느 곳을 가더라도 깨끗한 자연 경관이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시골은 시골대로 맑고 깨끗했고 도심은 도심대로 잘 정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환경이라는 소중한 자산을 후세에 물려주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길은 점점 험해지고 저는 자동차 한 대도 다니지 않는 그런 적막한 곳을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이곳 일본 북부에는 곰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모른다고요. 계속해서 갈림길이 나옵니다. 실수로 자동차 전용 도로에 들어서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보통 저렇게 초록색 표지판을 발견하게 되면은 자동차 전용 도로라는 걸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동차 전용도로 탔다가 범죄자로 몰려 쫓겨나지 말고 알아서들 조심하세요.
대부분 자동차 전용 도로는 저렇게 곧게 뻗은 고속화 도로인데 반해서 자전거가 달릴 수 있는 이런 일반 도로는 굉장히 꼬불꼬불한 산길입니다. 온갖 새가 지저귀는 깊은 산골이었습니다. 한적하고 자동차도 없고 공기도 맑고 너무나 좋았는데 한 가지 흠이라면 좀 무서웠습니다. 가도 가도 사람의 흔적은 보이지 않고 저 혼자만 외로운 아스팔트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설마 이러다가 곰이 나타나면 어쩌지? 도망가야 되나? 곰과 싸우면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조금씩 조금씩 움츠러들기 시작했어요.
네가 곰을 잘 모르나 본데 곰이 한 대 때리면 넌 바로 하늘나라 가는 거야. 이기긴 개뿔을 이겨.
유튜브 검색창에 별위 입력, WE 별 클릭, 구독 버튼 클릭, 마음에 드는 영상을 마음껏 즐겨주세요. 좋아요는 의리.